얼굴, 얼, 얼굴 잠 못 잔 거 봐. 잠 못 잤어. Good morning.
네.
Good morning.
아, 주, 주무셨어요? 잘? 아, 진짜. 아, 저는 잘 잤는데 잠, 잠을 못 주신 거 아닌가.
아니, 잠을 못 잤네.
<laughs> 티나요?
어? 어?
어떡해.
잠을 못 잤어.
어떡해.
큰일을 해낸 거야. 고마워. 일단 부모님한테 참 좀 죄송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이게 좀 꿈인가 생신가 하는 생각도 들고.
복잡하기도 하고.
어? 뭐가 복잡해?
좋기도 하고.
음, 그럼.
좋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고.
네네.
음,
잘해야 된다니까요.
뭐, 뭔 차야 저거?
아빠 차인 거 같은데요.
어?
아빠 차.
오셨어?
네. 빨리, 아니 내가 빨리 갔다 올게요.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늘도 역시 다채롭고 재밌는 티비조선 오늘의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어서 확인해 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쇼 정치다 윤태현입니다.
생생한 정치 토크쇼 시사쇼 정치다.
내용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세븐의 김영호입니다.
주말 저녁을 책임지는 뉴스세븐.
디엔에이 러버 후보에게서도 맡아본 적 없는 달콤하고 아련한 냄새.
주말 미니시리즈 디엔에이 러버. 센 토크쇼 강적들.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 티비조선이 준비한 오늘의 프로그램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전에 그 어떤 디엔에이 러버 후보에게서도 맡아본 적 없는 달콤하고 아련한 냄새. 내가 냄새를 훔쳐오겠어. 칠 번, 칠 번 요소.
뭐지?
진정하자, 한소진. 이제 첫 관문을 통과했다는 것뿐이니까. 그럼 다음 관문은 뭔데요? 바람기를 발현시키는 풍기문화발 유전자는 절대 안 돼. 향기나는 유전자님, 크게 없길 바랍니다.